오늘은 할미가 2026년 병오년 대박나는 띠 top5에 대해 후딱 일러줄구마. 내년 병오년은 불의 해라 하지. 이 불은 단순한 불이 아닌기라. 어둠을 태워 길을 밝히는 천운의 등불이지. 이 병오년의 화의 기운은 움츠리고 게으른 자에겐 뜨겁게 시련을 주지만 준비된 사람에겐 세상을 밝히는 천운의 횃불이 돼. 그래서 올해는 움직이는 자에게 복이 쏟아질 거다. 그 중에서도 조상운이 돕고 천운이 트인 띠가 있다. 이제부터 이 할미가 그 다섯 띠를 일러주도록 하마. 허나 예로부터 호사는 다 말아 했기에 제화안신부로 그 말을 먼저 누르고 복 받으라고 제화안신부를 주니 화면 두 번 톡톡 누르고 시작하자고. 다들 화면 톡톡 눌렀제? 그럼 이제 5위부터 일러줄구마. 5위 젊은 뱀띠 89년 기사생. 3월 묘월생은 새 출발과 인연의 복이 피어나고 8월 신월생은 창업 직업운이 오른다. 다음 4위 개띠 70년 경술생. 특히 4월생은 계약 승진 문서운이 크게 들고 10월생은 재물운과 가정안정운이 강하게 들어 두루 좋은 일들이 많을 구먼. 다음 3위는 소띠 73년 계축생이구먼. 2월생은 재물운과 투자운이 폭발하고 8월생은 부동산의 재운과 명예운이 동시에 오르는구먼. 이제 2위를 일러줄구마. 2위는 뱀띠 77년 정사생이여. 4월생은 재물과 안정운이, 9월생은 결실과 명예운이 강하게 드니 내년에 작년과 오래 벌려뒀던 일들에서 아주 좋은 소식들이 들릴 그마. 자, 이제 대망의 1위요. 1위는 닭띠 81년 신유생이구먼. 특히 3월생은 귀인운이 있어 주변에서 도와 승진운이 좋고 8월생은 재물, 명예, 명성의 삼박자가 한 번에 열린다. 하여 인덕과 천운이 돕는 형국으로 높은 자리에 오를 수구먼. 후다닥 일러주느라 하고 싶은 말이 많이 빠졌으니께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화살표 눌러서 채널에서 잘 들어보더라고. 응?